민주주의 국가에서도 대통령의 자식들은 특별한 관심의 대상이지만 국정에 직접 참여할 자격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소녀 박근혜는 어머니가 사망하기 전에도 아버지를 도와 국정에 참여했습니다. 주변에는 늘 머리를 조아리며 공손하게 조언을 하는 신하 같은 어른들이 있었습니다. 소녀 박근혜의 활동 모습을 보면 마치 전제 군주국가의 공주가 아버지의 백성을 만나는 것 같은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박경현 PD가 보도합니다.
과감한 수영복부터 세련된 세일러복, 그리고 화려한 원피스까지. 젊은 시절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대통령이 된 뒤 패션은 바로 박근혜식 정치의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장소에 따라 수시로 옷을 갈아입고 카메라 앞에 등장합니다. 언론도 의미 부여하기에 바쁩니다. 직접 패션쇼에 나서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부터 박 대통령의 패션은 남달랐습니다. 뉴스타파가 단독으로 입수한 지난 70년대 영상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당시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과는 다른 세상에서 온 차림새였습니다. 고급스러운 긴 우산을 쓰고 수해 지역을 방문해 수해 복구 작업에 한창인 사람들을 격려하거나 자주 새하얀 장갑에 새하얀 핸드백을 들고 행사장에 등장했습니다. 공화당 훈련원을 방문해 원생들을 격려하는 대통령의 딸은 일반 국민들과는 확연히 다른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가정형편이 어려운 버스 안내양들의 전시회에 가서 또래 여성들을 격려할 때도 고급스런 양장을 입고 있습니다.
생활이 고달픈데도 생활의 멋을 잃지 않았다고 칭찬하고 박 대통령이 보낸 보조금을 전달하며 안내양들을 격려했습니다.
당시에도 대통령의 딸은 푸른 눈의 외국인들과는 나란히 서서 친근하게 이야기를 나누곤 했지만 대한민국 일반 국민들을 상대할 땐 늘 위에 있는 존재입니다. 연단 위에서나 아래서나 국민을 굽어 살피고 쓰다듬습니다. 이런 보살핌에 국민들은 대통령 각하 감사합니다라고 답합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여전히 이곳저곳을 찾아다니며 격려를 아끼지 않고
중소기업과 대기업을 차례로 방문한 박 대통령은 근로자들의 애로사항에 귀를 열고 또 격려와 당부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각별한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생산라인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각별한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사람들은 감사를 연발합니다. 40여 년 전 대통령의 딸 주변에는 나이든 어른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다소곳이 그녀의 말을 들어주고 또 공손하게 조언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박 대통령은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들을 곁에 두고 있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을 비롯해 박근혜 정부의 많은 각료와 비서관들이 아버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참모들이거나 그 참모들의 자식들입니다. 이들과 함께 박 대통령이 취임 후 의욕적으로 주창한 것이 새마을운동입니다.
미래지향적인 시민의식 개혁운동으로 발전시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40여 년 전에도 대통령의 딸은 새마을운동을 앞장서서 주창했습니다.
비록 나라를 구하기 위해 이렇게 모든 것을 생명까지도 기꺼이 바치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겠지만 자신의 희생은 그러한 국가 건설의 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행사장이든 거리든 대통령과 그의 딸이 등장하면 국민들은 줄을 서서 태극기를 흔들고 박수를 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국민들을 동원하는 게 예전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대신 박 대통령의 일정에 맞춰 스스로 줄을 서서 박수치는 언론은 40년 전과 다름없습니다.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인기.
국민들을 향해선 항상 뭔가를 격려하고 당부하는 박 대통령. 70년대 영상을 보면 이미 소녀 시절부터 몸에 밴 것이었습니다.
박근혜 양은 부산에 있는 동부산 기술학교를 돌아보고 열심히 기술을 익히는 내일의 산업전사들을 격려했습니다.
일반 국민들의 처지, 그리고 구체적인 정치 현실과는 동떨어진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된 이후 자신과 직접 관련된 사안이 발생해도 남의 일처럼 대하는지도 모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윤창중 전 대변인의 성추행과 관련해서 저도 굉장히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임명한 청와대 대변인이 미국에서 성추행을 해 나라 망신을 시켰는데도
박근혜 대통령은 윤 전 대변인에 대해 굉장히 실망스럽다. 그런 인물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내세운 대선 공약을 파기하면서도
재정 여건이 나아지고 국민적 합의가 있다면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국가기관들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의혹이 불거져도 한참을 침묵하다 뻔한 입장만 내놓습니다.
국민 앞에 진상을 명확하게 밝히고 사법부의 판단이 나오는 대로 책임을 물을 일이 있다면 반드시 응분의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대통령 딸 시절과 대통령인 지금 그 책임이나 의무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릅니다. 하지만 대통령도 언론도 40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뉴스타파 박경현입니다.